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어, 요거 join 관련돼 가지고 질문 주셔가지고 제가 답변 드리려고 이렇게 또 짜란하고 나타났어요. 제가 마무리 특강하면서 DB 특강하면서 그 N잡에다가 DB 특강하면서 join을 그렇게 비중 있게 다루진 않았는데 그 실기 기출에 보면 cross join이라는 게 나왔거든요. Cross join 쓰지도 않는 그런 cross join을 가지고 나와가지고 좀 그 join에 대해서 설명해 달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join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양이 많지가 않아서 제가 그 inner join하고 그리고 outer join 그리고 뭐 full outer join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어저께는 그 본사에 가가지고, 저는 이제 원주 살고 있고 본사 서울에 있거든요. 서울 가가지고 이제 그 서버 이전하려고 이렇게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도 있고 대표님도 있고 여기 이사님도 있고 막 여기 이제 네이버 그 동국이죠. 동국 시스템즈 거기에 이제 와가지고 막 얘기를 하는데 사장님하고 이사님하고 하나도 못 알아듣는 거야. 뭐 와프가 어떻네, 뭐 아이디에스가 어떻네, 아이피에스가 어떻네, 데이터베이스를 분산 처리하면 일관성을, 일관성을 하든지 무결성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지켜야 되는 거고, 분산 처리할 때 디엠엘에서는 이런 식으로 뭐 디엠엘을 분리해가지고 insert는 여기다 하고 select하고 여기는 이렇게 하고 아무것도 못 알아듣는 거야, 진짜. 어? 가만히 앉아가지고 꿀 먹은 벙어리처럼 앉아가지고 가만히 있는 거지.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여러분들은 제가 지금 뭐 WAF, 방화벽이에요. 방화벽이라든지 아이디에스라든지 아이피에스라든지 디엠엘문이라든지 일관성이라든지 무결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셨잖아요. 분산 데이터베이스라든지 이런 것들, 엘포 장비가 뭐고 와스가 뭐고 웹서버 뭐고 이런 것들, DB 서버가 뭐고 파일 서버가 뭐고 이런 것들 다 공부를 하셨단 말이에요. 나스도 있었고 다 공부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저께 그 회의에 들어오셨다, 저랑 같이 공부하신 분들 어저께 그 회의에 들어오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아무리 못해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알아듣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 대표님이나 아니면 이사님 같은 경우에는 영 퍼센트 정도 알아들으셨다고, 아니 방화벽이 있으니까 한 십 퍼센트 알아들으셨다고 볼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저희 회사는 개발하는 회사가 아니에요. 개발 회사가 아니에요. 저희는 서비스하는 회사예요. 서비스하는 회사. 서비스하는 회사에서 개발이 필요해가지고 제가 거기에 입사를 한 거지, 저희 회사는 엄, 엄밀하게 따지면 에스아이 업체라든지 에이전시 업체라든지 그런 업체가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들어갈 그 업체들에서는 이런 것들을 쓴다라는 거죠. 칠십 퍼센트는 알아먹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지 나중에 나와서 무슨 말을 할지, 무슨 얘기 들었니? 그럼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보처리 기사를 공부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힘들다, 어렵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 나중을 위해서, 내가 나중에 업무를 볼 때 이런 용어들이 쓰이는구나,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칠십 퍼센트 정도는 알아들으면 좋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좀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어저께 그게 생각이 났어요. 그래갖고 join하면서 잠깐 쓸데없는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럼 join 한번 보도록 할게요. Inner join 먼저 보도록 할게요. Inner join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도 있어야 되고 여기도 있어야 돼요. 같이 있는 것들을 곱해가지고 가지고 오는 게 inner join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inner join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select 이 값 가지고 오라니까 동호회의 모든 거하고 사원의 모든 거하고 이런 게 가지고 와라. 그래서 from 어디서 가지고 오느냐? 동호회하고 사원이라는 데서 가지고 와라. 동호회하고 사원에서 가지고 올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은 inner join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inner join 같은 경우에는 얘도 있어야 되는 거고 얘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데이터베이스가 연산을 할 때 여기 있는 것들 검색하고 여기 있는 것들 검색해가지고 곱하기를 한 다음에 거기서 있는 것들, 같이 있는 것들끼리만 싹 가지고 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규화라는 거 수행을 하잖아요. 정규화, 일 차 정규화, 이 차 정규화, 삼 차 정규화, 비씨엔에프, 사 차 정규화, 오 차 정규화. 두부 이걸 다 줘! 이거를 그 정규화하면서 잘게 잘게 쪼갰잖아요. 이렇게 동호회라는 거하고 사원이라는 거하고 쪼갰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join이라는 연산이 발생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inner join이라는 거죠. 자, inner join 같은 경우에는 얘도 있어야 되는 거고 동호회에도 있어야 되는 거고 사원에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얘가 그 뭔가 참조하는 키가 있을 거란 말이라 기본 키가 있는 거고 참조 키가 있는 거예요. 그것들을 이렇게 매칭을 시켜야 돼요. 키끼리 매칭을 시켜야지 어떤 것들이 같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에 on이라는 예약어를 쓰게 되는 거예요. where를 써도 돼요, 사실은. 근데 inner join 같은 경우에는 보통, join 같은 경우에는 보통 on이라고 해요. on. 오케이? 그래서 여기 where 조건 들어가고 저저거 쭉 들어가는 거다. 어쨌든 동호회의 사번하고 여기에 있는 사번하고 사원의 사번하고 두 개를 매칭시켜가지고 둘이 같이 있는 걸 가지고 오겠다라고 하는 게 inner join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사번이 여긴 비일일칠이에요. 비일일칠 찾아보니까 없어. 그죠? 그리고 케이이삼공 같은 경우에는 어우, 케이이삼공 여기 있네. 그죠? 자, 그리고 케이삼공공 같은 경우에는 정광호 내 친구예요. 자, 여기 있네. 그러면은 얘네 둘이 있는 거잖아요. 얘네 둘이. 응? 그래서 얘네 둘이 같이 있는 것들, 얘도 있어야 되는 거고 얘도 있어야 되는 거고 얘도 있어야 되는 거고 얘도 있어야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을 가지고 와라. 모든 것들을 가지고 와라 라고 했으니까 결과값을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자, 회원 아이디는 백이하고 백삼 두 개 나오는 거고 케이이공삼하고 케이삼공공 아까 B, B 몇이었죠? B, 비일일칠. 우리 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들어올 수가 없는 거지. 자, 어쨌든 소주 먹어야 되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다 곱해가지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것들을 매칭시키는 게 inner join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다음에 이제 outer join이라는 게 있거든요. outer join 같은 경우에는 left outer join하고 right outer join하고 full outer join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left outer join이다. 그러면은 이 left outer join이라는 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왼쪽에 있는 건 다 갖고 오는 거예요. 어?
왼쪽 left니까 밥 안 먹는 쪽 왼쪽 동호회에 있는 쪽은 다 갖고 오는 거야. 자, 그리고 여기 사원에 있는 쪽은 만약에 여기 없어, 매칭이 안 돼. 그러면은 null 값으로 가지고 오게 돼요. 그래서 동호회 사번하고 사원의 사번하고 매칭을 시켜라. 그럼 비일일칠은 없단 말이에요. 자, B, 케이이삼공, 케이이삼공은 여기 있었지. 그리고 케이삼공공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었죠. 자, 이거를 left outer join 시키게 되면은 왼쪽 기준으로 다 가지고 오는 거예요. 왼쪽 기준으로 다 가지고 와가지고 아까 B 케이이삼공하고 케이삼공공하고 요거 두 개는 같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동호회에 있는 거하고 사원에 있는 것들을 같이 가지고 오는 거라, 여기 있는 값들을. 근데 비일일칠 같은 경우에는 없었잖아요. 근데 left에 있는 건 다 가지고 온다고요. 그래서 left에 있는 것들을 일단 다 가지고 온 다음에 나머지 것들 사번하고 이름하고 주소하고 여기에 뭘로 채워줘요? null, null, null 이렇게 채워주는 거죠. 요게 left outer join이에요. Left outer join. 자, 그리고 right outer join 보도록 할게요. Right outer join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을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오른쪽을. 그래서 사원이라는 걸 기준으로 사원에 있는 건 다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없다. 그 동호회에 없다라고 하는 것들은 null로 채워주는 거죠. 자, 지금 케이이삼공 여기 매칭시켜 있고 그 케이삼공공은 여기 매칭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것들은 일단 다 나오게 되는 거예요. 여기 있는 것들은 다 나와가지고 요거 기준으로, 요 사원 기준으로 봤을 때 오른쪽에 있는 거, 오른쪽에 있는 내용들은 다 나온다. 그래서 케이이삼공하고 케이삼공공 같은 경우에는 이쪽 왼쪽에 있는 것들도 다 나왔죠. 있으니까 값이 이런 것들 다 나오는데 케이사공공 같은 경우에 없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null로 채워주고 null로 채워주고 null로 채워주고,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right outer join이 되는 거다. 그러면은 full outer join 같은 경우에는 full outer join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그 B 몇이었어? 까먹었네 또. 비일일칠 있잖아요. 비일일칠이 있는 거고 여기 회원 아이디 있고 여기 우리 아들 이창훈이 여기가 있고 여기에 나머지가 null, null, null 이게 다 나오는 거예요. 네 개가 다 나오는 거. 이게 full outer join이에요. 그래서 left outer join이냐, left에 있는 것들 다 나오게 할 거냐, right outer join이냐, 왼 오른쪽에 있는 것들 다 나오게 할 거냐, 그냥 다 나오게 할 거냐, full outer join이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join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Cross join 같은 경우에는 그 뭐야 그 이쪽에 있는 거하고 같이 같이 있는 것들 cross join이나 뭐 inner join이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ross join은 저기 그 기출해설 특강에 있으니까 그것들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join이 모르겠어요. Join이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뭐 join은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 subquery 얘기하셨는데 subquery 같은 경우에는 안에 있는 거 먼저 읽으셔야 돼요. 그래서 뭐 select 한 다음에 여기에 뭐 from 한 다음에 여기에 있는 subquery가 있다. 그러면은 subquery 안에 있는 거 먼저 읽고 나서 그 다음에 where를 하든 from을 하든 그냥 안에 있는 거 먼저 읽으시면 되는 거예요. 안에 있는 거. 안에 있는 거 읽어가지고 그 안에 있는 거하고 매칭되는 거를 가지고 와라. 이렇게 하는 게 subquery예요. Subquery. Subquery는 그 안에 있는 것들을 먼저 읽는다라고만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Subquery 같은 경우에는 저희 본강 쪽에 보면은 subquery 여러 개 나와 있거든요. 그거 정도만 보셔도 충분히 문제는 맞추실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아요. 자, 그러면은 어, 여러분들 시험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는 끝까지 화이팅 하셔가지고 음, 다들 시험에 합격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내일, 내일 어린이날, 어린이날이거든요. 그래서 내일 아들하고 돈가스 하나 먹고 그리고 나와가지고 최종적으로 인사, 그 응원 영상 하나 찍고 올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내일까지 해가지고 전부 다 실-, 기출해설 특강들 다 올릴 거니까는 그거 다 확인해서 여러분들 시험 모두 다 합격하셨으면 좋겠고, 마지막까지, 정말 마지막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포기는 배추 셀 때나 쓰는 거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힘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다음에 다들 웃는 얼굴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